지루한 일상에서 벗어나 어디론가 훌쩍 떠나고 싶으신 적 있으시죠? 사람들을 설레게 하는 특별한 테마 열차 여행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야간 열차의 낭만과 포항 밤바다의 매력이 공존하는 열차 여행, 지금 떠나보시죠. 평범하기만 했던 금요일을 잊지 못할 추억의 하루로 만들어준다는 열차가 있다고 하는데요. 금요일이 아니면 만날 수 없는 포항 한밤의 열차, 지금 출발합니다. 이곳은 매주 금요일 포항 한밤의 열차가 출발하는 동대구역입니다. 관광 테마 열차로 변신한 무궁화호가 보이는데요. 설레는 마음을 가득 안고 열차에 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버스는 일 호차 버스 타시면 되고요.
이제는 금요일이 좀 특별해질 것 같습니다. 포항 한밤의 열차, 어떤 열차인가요?
제 포항 한밤 열차는 동대구를 출발해서 포항에 도착한 뒤에 포항 운하를 관람하시고요. 그 다음에 영일대 가셔서 영일정을 보시고 다시 돌아오는 그런 열차입니다.
오, 네. 그렇다면 이 출발하는 열차 안에서는 어떤 볼거리, 즐길거리가 있나요?
음, 저 열차 안에서는 이제 기념 역사와 함께 레크레이션 공연으로 사연을 접수해서 생일 공연, 생일 축하를 하고 있고요. 국악 공연과 함께 통기타 공연까지 하고 있습니다.
보고파서 보고파서. 가셔서 어, 좋은 추억 어, 많이 만드시기 바랍니다.
한편 레크레이션 공연이 한창인 열차칸은 승객들의 춤 사이로 분위기가 후끈후끈 달아올랐는데요. 단체로 오신 것 같은데 열차 함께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아, 열차 여행은 처음인데요. 너무 어, 이렇게 너무 좋을 줄 몰랐어요. 너무 신나고요. 이거 일상을 좀 탈출해서 이렇게 즐기다 보니까 완전 한 몇 년 묵은 스트레스가 확 풀리는 것 같고요. 그래요. 예.
밤공기를 가르며 달리던 열차는 어느새 포항역에 도착했는데요. 다음 코스인 포항 운하로 향하는 버스에 몸을 실어봅니다.
포항의 밤을 찾아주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포항 한밤의 열차는 포항역에 도착해 버스를 타고 포항 운하로 이동하는데요. 시선을 사로잡는 포항의 야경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포항 크루즈 유람선도 타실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이제 이런 게 있다는 게 새롭고 감개무량합니다. 그리고 이게 더 발전해서 전 국민이 이런 걸 즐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낭만과 즐거움이 있는 포항 크루즈 타러 많이 오세요! 한밤의 열차의 하이라이트, 바로 포항 영일대입니다. 열차 승객들을 위해 포항의 명물 과메기까지 준비되어 있는데요. 포항까지 와서 과메기 맛 안 볼 수 없겠죠?
포항 가면이 최고!
정말 이국적인 분위기가요. 최고예요. 아름답습니다. 와. 오늘 어떻게 여행 만족하시나요?
예, 오늘 대만족요. 너무너무 좋았어요. 어, 진짜 너무 상쾌했어요.
오늘 진짜 평생에 기억에 남는, 남을 만큼 정말 포항운하 멋집니다.
네, 우리 가족도 한번 꼭 데리고 오고 고향 친구들도 같이 한번 오고 싶습니다.
안 오신 분들 꼭 한번 와보세요.
예.
너무 좋습니다.
기차와 야경이 만나 즐거움과 아름다움이 배가된 포항 한밤의 열차. 하루빨리 금요일이 되기만을 기다리며 일주일을 보낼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전국에서 야경이 아름답기로 손꼽히는 포항의 명소들. 오늘은 기차를 타고 함께 했는데요. 어떠셨나요? 이렇게 한밤의 열차는 매주 금요일마다 운행된다고 하니까 잘 기억하셨다가 특별한 여행을 꿈꾸신다면 포항 한밤의 열차에 몸을 실어보시는 건 어떨까요?